지퍼식 방풍 비닐 창문 틈새 바람 싹다 막아드림. 겨울 창문 단열 필름은 실내 방풍 효과로 따뜻함을 유지해주는 제품입니다. 자체 접착 기능 덕분에 설치가 간편하고 크리스탈 투명한 디자인으로 외부 시야를 방해하지 않습니다. 이 필름은 에너지 절약에 큰 도움이 되며 직조 공예로 제작되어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 블랙 아웃 코팅이 없고 더블 레이어가 아닌 단일 패널로 설계되어 실용적입니다. 스마트 기기와의 연동은 없지만 기본적인 기능에 충실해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에러카카 지퍼 창문 단열 필름은 겨울철에 특히 유용한 제품입니다. 이 필름은 자가 접착 방식으로 쉽게 설치할 수 있어 DIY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기능 면에서 단열 효과는 물론 UV 차단과 폭발 방지 기능도 제공하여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맞춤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인데요. 다양한 창문 사이즈에 맞출 수 있습니다. 화학 물질이 없다는 점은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에게 매력적이며 장식 효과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겨울철 난방비 절약을 원하신다면 꼭 고려해보세요.